예, 안녕하세요. 농촌경제연구원의 한석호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그 신남방 경제협력에서 해법을 찾다 내용은요, 저희 성과 발표보다는 현재의 그 이슈 토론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 자료는 첫 번째 신남방 정책 개요를 좀 살펴보고요. 다음으로서 한 아시안 인도 FTA 추진 경과랑 농축산물 교역 동향에 설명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경제 협력을 위한 농산물 교역 분야 제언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난 작년 11월이죠. VIP께서 그 APEC 정상회의를 참석한 계기로 그 한 아시안 미래 공동체 구상이 지금 현재 정부의 중점 대외 정책으로 이제 부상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아시안 국가 또 인도와의 관계 강화 등을 통해서 해상 전략으로서 이 신남방 정책을 추진한다. 그래서 아시안 같은 경우는 수요에 기반한 실질적인 협력 강화, 인도 같은 경우에는 전략적 공조 강화 및 실질적인 경제 협력 확대. 그래서 실질적인 단어가 항상 공통으로 좀 쓰여지고 있습니다. 역시 기대 효과라고 하면 이 동북아 주요 국가 간의 이 다자 협력의 제도화를 도모하는 것, 그 다음에 아세안 및 인도와의 관계를 격상해서 이 평화, 번영, 공간이 확대하는 게 아마 기대 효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지금 정부에서 그 2018년도 상반기 중에 그 신남방 정책의 이 비전 그것과 이 추진 체계를 완성하기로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범정부적인 TF를 좀 발족하고요. 그 다음에 신남방 정책의 추진, 외교 역량을 강화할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 신남방 정책 분야별 행동 계획 추진을 보면 첫 번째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정상 및 고위급 교류 강화입니다. 그래서 정상과 총리급 또 장관급 교류 확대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세안이 우리나라의 핵심적인 이 협력 파트너로서 이 격상되기 때문에 관계 강화가 있습니다. 부회장께서도 말씀하셨지만 2020년까지 한 아세안 교역액을 2천억 달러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2016년 기준으로 1,188억 달러인데 2천억 달러인데 그 중에서 대베트남 교역 목표가 그의 절반에 대응하는 목표를 상하고 있습니다. 역시 산업부 장관께서도 그 작년 올해 초에 베트남을 방문하셔서 두 가지 이제 예건이 있는데요. 한 베트남 핵심 협력 과제가 이 산업 공동위원회가 있고요. 그다음에 FTA 공동위원회 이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이 산업 공동위원회는 그 양국 간의 global value chain을 강화하자. 그다음에 신생에너지 실무 구성을 합의했고요. 그다음에 교역액을 1,000억 달러 달성을 위한 무역 분과를 구성하자는 데 합의, 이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FTA 공동위원회에서는 지금 투자라든지 무역 구제, 동식물 검역 관련한 SBS 등에 대한 이 관심 사항안의 협의, 두 번째가 제3국에서 수입 규제 품목에 대한 공동 대응. 마지막으로 그 FTA 협상, 한 베트남 FTA 협상 이후에 그 투자 유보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진행 상황의 점검이 되겠습니다. 인도 방문에서는 그 현재 그 인도 세파에 대한 개선 협상인데요. 첫 번째가 개선 협상 박차를 위해서 우선 합의가 될 수 있는 가능한 분야 도출에 대한 협력 제안입니다. 그러니까 early harvesting인데 이거에 대한 협력 제안. 두 번째는 그 반덤핑이라든지 그 부가 조치 등에 대한 무역 구제 당국 간의 협의 채널을 신설하자. 세 번째는 4차 산업 공동 대응 및 관련 분야의 워킹 그룹 구성 및 가동 합의. 네 번째는 투자청 내에 설치되어 있는 한국기업 전담 투자 상담 창구를 활성화하자는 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현재 저희가 신남방 국가에 대한 그 FTA 추진 경과인데요. 아세안은 사실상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2, 3대 되는 농수산물 수입 상대국인 동시에 이 수출 상대국이 되겠습니다. 이 한 아세안 FTA 현재 수입 자유화율이 한 63.2%로 좀 비교적 낮은 편인데요. 이 표에서 보는 것처럼 또 노란색으로 제가 좀 칼라를 칠했는데요. 아세안 국가 같은 경우는 2010년 기준에 우리나라 수입에서는 지금 16.3%를 차지하고 있고요. 15.3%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출 중에서는 16.8%, 2, 3위를 지금 현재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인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 수입 자유화율도 31.4%로 매우 좀 낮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수출과 수입도 우리나라의 1.7, 1.8% 정도 수준으로서 사실상 교역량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우선 그 한 아세안 농수산물 수입 동향을 살펴보겠는데요. 수입 같은 게 보면 최근에 그 아세안 농수산물 수입은 감소세를 보이다가 17년에 다시 회복세로 돌아섰습니다. 그 천연 고무가 좀 문제가 됐었는데 이 천연 고무를 제외하면 그 증가 추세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 그 PPT 화면의 왼쪽 부분의 수입인데요. 이 파란색이 천연 고무를 제외한 그래프인데 뚜렷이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2007년 이후에 보면 연평균 한 6.9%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출 역시 FTA 이후에 우리 수출액은 연평균 13.3%로 좀 증가하는 추세에 있고요. 2017년 수출액 보면 12억 달러 수준으로 전년 대비 한 8.7% 증가한 수준입니다. 다음 베트남을 더 보겠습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 보면 지금 그 수입액이 지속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 있는데요. 2017년에 약 12억 달러로 기록되어 있고요. 지난 10년간 연평균 17% 정도로 계속 수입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역시 수입도 보면은 증가 추세인데요. 최근에 약간 그 증가 추세가 둔화되긴 했지만 17년에 보면 약 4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지난 10년간 연평균 19.7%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인도는 좀 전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수입 수출이 그다지 크게 중요성이 좀 떨어지죠. 비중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최근 곡물류 수입 감소로 해서 인도산 농산물 수입액이 감소세로 돌아섰고요. 17년 수입액은 3억 달러, 약 4억 달러 정도밖에 그치지 않습니다. 수출도 역시 2017년 기준으로 수출액이 1억 달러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세안 회원국별 농산물 수입 동향인데요. FTA 발효 좀 차이점이 있죠. FTA 발효 전에는 우리나라가 보면 인도네시아, 태국, 말레이시아를 중심으로 수입을 이렇게 의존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FTA 이후에 베트남으로부터의 수입 비중이 큰 폭으로 좀 상승했습니다. 이게 발효 전, 발효 후로 비교할 수 있는데요. 왼편이 이제 그래프가 왼편이 발효 전이고요. 오른편이 발효 후인데 특히 그 베트남을 보시면 발효 전에 5.5%의 비중이었는데 최근에는 16.5%로 약 11%포인트 정도 크게 비중이 높아졌죠. 17년 현재 기준을 보면 인도네시아가 29.3% 1위고 베트남이 22.6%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발효 이후에 그 저희 수출 동향을 보면 베트남이 한 20.9%포인트로 수출 비중이 크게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왼편에 보시면 이제 베트남이 13.5% 수준이었는데 최근에 보면 한 34.4%로 비중이 크게 증가를 했고요. 2017년도 수출액 기준을 보면 아시안 국가 중에서 베트남이 1위입니다. 30.9%로 수출 비중이 가장 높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에 따라서 수출선 집중도는 완화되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품목 수입 동향을 좀 구체적으로 보겠는데요. AI 발생 이후에 국내 반입이 금지됐죠. 태국산 이제 닭고기가요. 최근에 수입이 재개되고 있고 특히 아세안 열대과일 수입 증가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수입선이 중남미 국가로 약간 담화돼서 이 수입 비중이 좀 하락한 경우가 있는데 그러나 계속 지속적으로 늘고 있죠. 바나나 같은 경우 우리나라 수입 과일을 볼 때 1위가 바나나입니다. 연간 한 40만 톤 정도로죠. 다음에 이제 오렌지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인애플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포도, 키위, 그다음에 망고가 돼서 사실상 아시안 국가에서 들어오는 바나나, 파인애플, 망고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그 매우 중요한 수입에서 매우 중요한 품목이 되겠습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주로 당근 또는 그 우리 국내산에서 수요가 좀 높고 있죠. 매운 고추, 그리고 싱가포르산에서는 밀가루 등에서 일부 품목에 대해서 무역 창출 효과, FTA에 따른 무역 창출 효과가 매우 뚜렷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커피, 베트남산 커피의 그 수입 단가 상승 때문에 최근에는 이 수입선이 브라질이나 콜롬비아 쪽으로 약간 전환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팜유라든지 야자유 같은 경우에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 거의 전량을 여전히 계속 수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수출입니다. 우리나라의 농산물 수출 중에서 이 단감, 딸기, 배가 좀 두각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 아세안 수출량을 보면 발효 전 대비해서 이제 크게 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감 같은 경우는 말레이시아, 딸기는 싱가포르, 배 같은 경우는 베트남으로 주로 수출을 하고 있고요. 딸기와 배 수출에서 보면 아시안 시장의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역시 지리적으로 매우 가깝다는 근접성도 있고요. 또 관세 인하 효과도 크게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어서 이 신선 온대 과일이 우리나라 수출 잠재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가공품인데요. 이 라면, 조제 음료, 커피 조제품들이 가공품 중에서 대아시안 수출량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라면 같은 경우는 이제 베트남 국가, 조제 음료는 이 캄보디아, 커피 조제품이 이제 인도네시아인데요. 이 조제 음료 중에서 보면 이제 박카스입니다. 이 박카스 같은 경우에 현지화 전략을 통해서 캄보디아 에너지 드링크에서 시장 점유율 1위를 등록하고 있고요. 이 커피 조제품은 인도네시아에서 굉장히 잘 팔립니다. 사실상 인도네시아가 커피 생산 국가고 커피가 굉장히 유명한 국가인데 우리나라 수입해서 다시 인도네시아한테 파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고요. 인스턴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앞으로 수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 베트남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그 교역분야 제언인데요. 첫 번째 제언입니다. 신남방 정책에 있어서 특히 아세안 국가에 있어서는 베트남을 교두보로 수출 시장을 다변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 아시아 회원국 중에 보면 이 베트남이 농산물 최대 수출 상대국으로 좀 부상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지만 2017년 현재 수출 비중 1위가 되고 있고요. 이를 발판으로 해서 대아시안 수출 시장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 지리적으로 가깝다는 지리적 접근성, 그다음에 최근에 경제 발전이 두각되고 있죠. 그래서 경제 발전에 따른 이 구매력 강화를 기초로 해서 이 경합된 국가에 예상된 국가의 대상으로 해서 이 신선 농산물 수출 시장 공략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전략인데요. 아시안 국가를 보면 단일 경제권이긴 하지만은 회원국별 경제 발전 수준이라든지 또는 인종이라든지 문화, 종교, 식생활 방법들이 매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별 시장 조사를 근거로 해서 맞춤형으로 수출 전략이 필요하겠다. 맞춤형 전략 수립이 필요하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좀 전에 설명드렸지만 이 캄보디아의 조제음료 이 수출 사례가 하나의 큰 발굴, 하나의 대표적인 예로 생각할 수가 있고요. 또 베트남의 소비자 재구입 의향 조사를 살펴보면 뭐 홍삼 조제품이라든지 김치라든지 버섯류 매우 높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런 철저한 시장 조사 맞춤형 수출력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인데요. 농업의 전후방 산업의 진출을 확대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농식품 수출 외에도요, 농업 기계, 비료 등의 농자재 기업도 필요하고요. 또 농식품 가공업체도 필요하고요. 또 이 필요한 유통업체 등 이 농업 전후방 산업의 진출을 지원해서 종합적인 아주 포괄적인 농업의 외연 확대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다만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 그 대베트남 부분별 투자 현황을 보면 이 제조업과 농림업 투자 규모가 상당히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제조업 같은 경우는 2007년 대비 2배 이상 증가되고 있는데 불구해서 이 농림업 투자 같은 경우는 거의 100만 달러 정도 수준에 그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전후방 산업을 좀 융합적으로 포괄적으로 묶어서 산업을 진출 확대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민간 협력에 대한 전략적 접근입니다. 민간 투자를 유도하고요. 민간일 때는 투자를 유도하고요. 정부 차원에서는 인프라를 지원을 통해서 정부와 민간의 투자 여건을 조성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민간 협력 체계를 구축을 하고요. 또 여기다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ODA 사업을 연결을 해서 이 공여국과 수원국, 그다음 민간과 정부의 상생 협력을 위한 실현 방안이 매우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특히 자본과 기술 혁신을 보유하고 있는 이 민간 기업이 이 ODA 사업과 ODA 사업에 참여함으로써 새로운 이 비즈니스 모델을 구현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에 관련해서 혹시 일본 쪽은 어떻게 하고 있나라고 사례를 좀 찾아봤는데 일본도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일본이 아베 정권에서 일본 재흥 전략 이렇게 해서 2013년 6월부터 시작이 된 게 있는데 그걸 찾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농식품 수출을 촉진과 ODA 사업을 연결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방법을 보면 농식품 수출 촉진을 위해서 인프라 구축을 하는데 민간 부분 투자와 정부 차원의 개발을 연결한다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민간 부분과 정부의 기술과 인력을 활용한다. 세 번째가 top sale 등 정치력을 활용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나라 같으면 도지사나 아니면 시군장이 직접 판촉 행사를 가서 그 나라에 가서 판촉 행사를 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판매를 높인다 이런 뜻이고요. 그다음에 민간 투자를 위해서는 insurance를 지원하는 그런 제도도 눈에 보였습니다. 또 기대 효과를 보면 수원국한테 기술을 국제 표준에 맞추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기업 진출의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수원국의 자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그런 전략을 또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보면 일본 같은 경우 이런 걸 쓰더라고요. 수원국한테 일본 식품의 안전 규정, 그러니까 Japanese Good Agricultural Practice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GAP이라고 하죠, GAP. 이 GAP, J-GAP 이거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JAS가 있는데 이게 Japanese Agricultural Standard를 이식시키는 겁니다. 수원국에다. 일본식의 이 기준을 인식시켜서 일본의 종자라든지 농자재 같은 걸 사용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하나 우리가 한번 본받아거나 하나 참고할 수 있는 좋은 사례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그 수입 증가 역시도 이제 교역이 확대되면 수입 증가가 되겠죠. 수입 증가되면 우리도 수출을 하겠지만 또 수입이 증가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입 증가에 대한 우리 국내 부분의 피해 부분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중국 농산물 가격이 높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베트남 쪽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당근입니다. 당근 같은 경우는 그 베트남산 당근이 많이 지금 수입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2014년에 베트남산 당근 때문에 FTA 피해 보전 직불제가 발동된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눈여겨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또 불확실성 요인 때문에 이 농산물 수입 구조와 변화가 다변화되고 있죠. 이에 대해서 우리도 또 대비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서는 기체결 FTA 개정 협상을 또 대비할 필요가 있겠죠. 확대가 되면 현재 아세안 FTA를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세안 FTA에서 대표적인 게 우리한테 많이 들어오는 게 사실상 열대 과일이거든요. 바나나나 파인애플입니다. 그러나 다 양허제를 해줬어요. 우리가 양허제에서 지금 현재 관세 30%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사실상 한 베트남 FTA가 하나의 선례가 될 수 있고 가이드라인 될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뭐 아세안 FTA에서 보면 베트남 같은 경우는 관세를 바나나 같은 경우는 10년 단계적으로 철폐하는 수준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개선 협상이 아마도 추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철저한 또 개방 요구가 있기 때문에 이거 역시 개정 협상에 대해서 대비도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